잉어 같은데? 반갑습니다. 어? 어? 나와. 프로그를 오랜만에 정말 쳐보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딱 시즌인 것 같아요. 6월달이고 산란이 끝난 상황일 테고 이제 다시 먹이 사냥으로 돌입하는 아주 딱 좋은 시기인데 마름도 딱 이쁘게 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필드 상황 보니까 일단은 필드 상황이 어떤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가시죠. 얼마 만에 프로그냐. 작년에는 프로그 낚시를 거의 안 했던 것 같은데 일단 이쪽부터. 나이스! 으아, 걸었다. 씨. 으아, 나이스. 와, 씨. 어, 제대로 걸었어, 씨. 안 나와. 야, 나와, 씨. 와, 배스 같지가 않아. 배스 같지가 않아. 야, 뭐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냐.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냐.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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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올라왔다, 씨. 부들라인이라. 야, 아, 걸었다. 아, 근데 배스 같지가 않아요. 왠지 배스 같이 치질 않았어. 아, 달려 있는 것 같은데 완전 메기국 같단 말이지. 아, 배스냐? 배스냐 뭐냐? 달려있냐? 무거운데? 뭐 시꺼먼 것 같은데? 야씨, 달려있는데 뭐냐 이거? 야!
뭘까? 띠딩 띠딩. 어? 없나? 어? 가물치면 벌써 꼬리 보여야 되는데? 없나? 배스다! <laughs> 우후! 와, 와, 씨. 역시 프로그 낚시는 이 맛이지. 와, 나 가물치인 줄 알았는데 배스야. 아, 처음에 못 먹은 줄 알았어. 야, 제대로 박혔어. 안 나올 수가 없지. 야, 근데 뭐 이렇게 무겁냐. 와, 나이스. 아, 사이즈는 40초 중반, 40 중반 정도 되는. 아, 나이스. 연안에 있었어. 어? 나이스! 뭐야? 가물치다. 라인이 얇아서. 나와, 씨. 나와. 야, 이거 띄워야 되는데. 나와. 나와. 라인만 터지지 마라. 로드는 괜찮은데. 나와, 씨. 제대로 가물치. 와, 씨. 나와. 나와, 올라와, 올라와. 야, 올라와야 돼. 마른 위로. 가물치 같아. 배스가 아닌 것 같아. 올라와. 원래 이렇게 힘들었나? 아니, 한두 번 해먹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힘들지 오늘따라? 미치겠네. 달려 있어라. 달려 있어라. 달려 있는 것 같은데, 씨. 아, 너무 힘들어. 이게 나이가 들었다는 증거인가? 어? 없는 거 아니야? 야, 없는 거 아니냐? 가물치면 긴 게 보여야 되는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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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작아, 씨. 크지도 않아.
깜짝이야, 씨. 어디 물었어? 와, 그냥 다 먹었어. 야, 간만에 진짜 못 맛봤다. 아, 와, 이무기에 나온 가물치. 와, 배가 빵빵한 거 봐. 아직 산란 안 했나 봐. 모기사냥 같아. 이게 꾹거리는데? 꾹. 와, 일단 처음에 캐스팅했는데 뭔가 옆에서 배스 같은 게 바이트가 들어와가지고 그쪽 라인을 조금 벗어나서 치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소리도 없이 그냥 꾹 먹고 들어가네. 아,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이거 어떻게 빼냐 이거. 우리 가물치 그거 집게발이도 없는데. 가물치. 아, 이무기 베이직에 나온 가물이. 이쪽은 가물치밖에 없는 것 같으니까 포인트를 아예 저 반대쪽이나 뭐 제방 쪽 이런 데도 이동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가시죠. 배스 하나, 가물치 하나. 와, 이쪽이 포인트가 예술이긴 하네. 일단 이 왼쪽부터 이런 식으로 저쪽으로도 진입이 가능해 보이니까 진입하기 전에 일단 이쪽에서 칠 수 있는 공간을 쳐보고, 바디가 작아졌기 때문에 그만큼 저항이 덜 받기 때문에 베이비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일단 기본 비거리 자체가 이 이무기 실루엣 자체가 총알처럼 생겼기 때문에 유선형으로 아주 바람의 영향을 좀 덜 받아서 그런지 비거리가 다른 프로그에 비해 확실히 좋아요. 아예 안쪽에 박혀있나? 깊숙하게. 아씨, 끼차. 이쪽에 뭐가 울렁거렸는데. 잠깐만요. 잠깐만.
가물치였어. 어우 씨, 배스인가? 배스 같다. Nice. 와씨, 역시 뭐가 울렁울렁 거리길래 액션 주니까 바로 무네. 와, 이거 큰일났다. 이거 마름이 심각한데? 아씨. 와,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이게 너무 고생해. 올라와, 올라와, 야, 올라와, 올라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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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Nice. 아니, 달려있나? 달려있니? 달려있어야 돼. 야, nice! 와, 난 약간 물렁물렁거리길래. 와, 아, 사이즈는 크지 않네. Nice. 아, 또 이무기에 나온 두 번째 배스입니다. 아, 완전 제대로 먹었어. 아, 이게 마름이 물이 차서 마름들이 막 뭉쳐 있어가지고, 아, 다 끌고 나오네. 한번 잡을 때마다. 어떻게 된 거냐. 우리 이게 다 끊고 나와야 되는데 너무 얘네가 뭉쳐 있으니까. 아, 진짜. 사이즈는 그래도 오전에 잡은 거보다는 조금 작아졌는데 깨끗하네. 저쪽 나무 근처에서 뭐가 이 실루엣이 울렁울렁 거리길래 주변에서 뭔가 내 프로그를 보고 반응하는 것 같아서 좀 집중적으로 천천히 공략해줬더니 바로 물어줬습니다. Nice. 두 번째 배스. 아, 큰 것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시작하자마자 마름을 감고 시작하니까 배스인지 가물치인지 확인이 잘 안돼. 가물치였어. 프로그가 작아지니까 작아진 만큼 작은 녀석도 많이 잘 덤비는 것 같고, 확실히 훅 세트이 큰 프로그에 비해서 훅 세트이 엄청 좋았어요. 제가 영상 편집하면서 슬로우 걸어서 보면은 일단 이무기 빅프로그 칠 때는 작은 녀석들이 이 옆을 많이 물더라고요. 이 옆을. 그럴 경우에 이제 미스가 많이 나는 경우인데, 확실히 사이즈가 작아지니까 어딜 물든 훅 세트이 엄청 잘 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 막 엄청 세게 훅 세트한 것도 아닌데 일단 이쪽에서 저쪽 그늘까지 좀 던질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물이 너무 많이 차 있어가지고 일단 저 나무 가까이 바짝 붙여서 몇 번 더 해보면은 한 마리 정도 더 나오지 않을까. 안 다지? 안으로 떨어지면 좋은데. 아, 이상하게 걸려가지고 부드럽게 안 내려가. 뭐야? 뭐야? 아씨, 깜짝이야, 씨. 확실히 가물치들은 이렇게 좀 과격한 액션을 주면은 큰 녀석도 놀래 도망가더라고. 이거 액션을 안 주고 그냥 살살살 끌어냈으면은 물었을 것 같은데, 물었다가 그냥 바로 놀래 도망간 건가? 아, 일단 저기 너무 조져놨는데 가물치가? 가물치가 배려놨어. 다 던져봤는데 반응이 없어. 또 빨리빨리 retrieve를 좀 미스 바이트라도 좀 받아내야 이 위치를 알 수.
잉어 같은데? 장어인가? 나이스! 걸었다. 우와. 야, 뭐야, 배스야? 가물치네. 야, 잉어 아니었어. 작은 녀석이. 아, 그냥 retrieve 빠르게 하는데 뭐가 물고기 도망가듯이 퍼덕해가지고 잉어인 줄 알았는데 이 녀석이었네. 살짝 멈췄다가 다시 액션 팍팍 주니까 그냥 뒤에서 빡. 아, 프로그 사막. 어휴, 셋이 아주 제대로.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먹은 거 알아. 잉어 같은데? 장어인가? 어? 나이스! 나이스. 지금 이쪽 상황이 배스가 막 많이 막 지금 마름이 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가물치도 워낙 많고 배스들도 뜨문뜨문 있는 것 같아요. 배스랑 이렇게 아까처럼 가물치랑 섞여 막 나오네. 바이트가 중간중간에 미스가 들어온 애들이 있는데 뭐가 가물치고 뭐가 배스인지 모르겠어. 너무 비슷하게 쳐가지고 뽁 하고 이런 식으로 치니까 좀 헷갈리는 바이트. 일단 오늘은 프로그가 지금 테스트 버전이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이게 마지막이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아마 두 마리나 잡아서 다 아마 찢어졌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좀 찢어져 있었는데 일단 얘를 빼서 잘 놔주고 오늘 촬영은 이렇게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마무리를 가물치로 하게 되네. 배스로 하고 싶었는데 한번 빼보자. 아, 제대로 먹었는데 이게 빠져? 야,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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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야, 이거는 근데 내가 열 수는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한 손으로 빼냐? 야, 씨발, 어디 제대로 박혔어.
가만히 있어봐. 좀만 있어봐. 그렇지, 뺐다. 아우 씨. 와. 가만히 있어, 놔줄 거야. 와. 피봐. 이렇게 이무기 베이직 버전으로 나온 오늘 배스 2마리랑 가물치 2마리. 근데 거의 뭐 얘네가 제대로 못 때려서 미스 있는 거 말고는 훅 세트 했을 때 미스 나는 게 한 마리도 없었어요. 확실히 이무기 베이직은 훅 세트이 엄청 잘 됩니다. 바늘도 엄청 날카로워서 항상 빼기가 힘들어. 여기 지대가 높은데? 그냥 여기서 던져야겠다. 자, 놔줄게요. 가물치. 오랜만에 진짜 이런 마른 필드에 나와서 프로그 낚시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프로그 낚시가 진짜 내가 볼 땐 배스 낚시의 꽃인 것 같아. 너무 재밌어. 바이트가 잘 들어오는 경우는 더 재밌겠지만 이렇게 뜨문뜨문 들어와도 중간에 이렇게 가물치가 나와도 또 이런 재미가 있어서 이 프로그 낚시는 제가 평생 못 끊을 것 같아요. 나이스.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덥다 이제 진짜.
It's not a game, it's a rich thing.